자, 이 일차 시작하겠습니다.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아, 이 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今日はリバプールです。
이제 죽을 먹으러 갈 겁니다.
おかゆを食べに行きます。
현재 갑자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우산을 안 사려고 했는데 이 정도 비는 우산을 사면 안 사면 안 될 것 같아서 편의점에서 급하게 우산을 구매하고 현재 이동하고 있습니다. 와우, 현재 엄청나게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죽집에 도착했습니다.
있네.
현재 죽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 번, 구 번, 십 번, 그리고 십구 번까지 시켜가지고 먹을 예정. 아직도 밖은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게 스몰이라고?
이게 스몰이야?
<laughs> 아, 우리 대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아우.
뭔가 약간 적됨을 느낀 것 같은데 지금?
예. 예.
저 이게 미쳤어, 이게.
엄청 크네요, 생각보다. 네, 아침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이게 진짜
네. 이거 这个十个第十第二 아, 제 거. 두 번째 거, 제 거. 가장 기본이 되는 메뉴 나왔.
아, 내가 제일 많이 있는 거 시켰거든.
어만 승낙을 해주면 돼. 뭔 문제가 있는 거야? 친구가 현지의
뭐 삼십오 사이즈 그 두 개밖에 없거든, 손이. 근데 이제 아버지 하지 마.
난 내가 비혼주의.
와.
Oh, damn. Oh, damn.
네, 네, 나, 나 이거 이거 한번 해주면 안 돼 이거?
초점.
나 이거 리버풀 입으면은 쓰는데 이거 한번 해줄 수 있어 이거.
오케이. 아우, 너무 멋있어. 리버풀.
하는 게 신기한 게, 이거 픽업하는 게 신기한 게, 이 두 개는 기본 픽업대에서 픽업하고 얘는 맥카페 station에서 픽업하는 거야.
네. 네. 아, 맥카페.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맥카페랑 음식점이 맥도날드가 따로 나눠져 있는 거잖아.
야, 이거 아빠 타라고?
아.
아, 다, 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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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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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라이, 라이. 어, 초이홍.
어우.
咩彩虹啊？
아, 조용 다샤.
초이홍.
喺邊度嚟㗎？
Thank you.
아.
邊度 Where？
인다오야. 아. 그러니까.
노란색 있고 여기 뭔가 저쪽인 것 같아.
아.
왜냐면 이, 어, 여기 로터리가 있잖아.
그러네. 저기 중학교라고 써져 있네. 예. 아, 오케이.
이렇게 가봅시다. 애들이니까 할 수 있는 거야. 다 학교 때문에 있는 거야.
어우.
다른 내성들이나 났죠?
어, 드디어 왔습니다. 신용성 찻집. 여기서 우리는 딤섬을 먹을 겁니다. 싼 거를. 아, 아,
아, 다 먹고 하나 봐.
아.
그냥 계산서나 써주고. 진짜 얘네 에어컨 없으면 못 산, 못 살겠다.
이 녹차 국물, 녹차 국물에다가 그릇을 씻어서 배부를 한다고 합니다. 잼스님께서.
컬처 쇼크.
예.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자, 먹읍시다.
<laughs> 아, 저는 몰랐어요. 참고로.
먹읍시다. 오케이, 하나씩
맛있게 드시죠. 진간이 먼저 드시죠.
えっとね
한입 하시죠.
姉妹
오이시소.
잘 안 떨어지네요.
안 떨어져.
어. 가져와.
はい、食べてみようと思ってます。我が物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는데?
<laughs> 뭐라고요?
좀 맛있는데?
개존 맛이라고요?
와.
이게 뭐라고요, 이름이?
창펀이었나?
창펀이요? 아, 아, 청판.
청판.
아, 네.
이게
이게 뭘로 만들어지는 거죠?
다진 고기랑 찹쌀.
찹쌀 뭐 이런 거.
아, 찹쌀. 쫀득쫀득 하겠네요.
それはわかりませんね。
<laughs> 예? 뭐라고요? 뭐라고 하셨어요, 방금? 고래와? <laughs> 왜 다들 말이 없으시죠?
너무 너무 맛있는데? 원래 맛있으면 말이 없어. 맛있어.
이게 청판이라는 겁니다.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로컬 시장. 로컬 시장의 풍경입니다.
담배 담배 사기 제일 비싼 거야 지금 사봤자.
난 뭘 그렇게 처먹은 거야?
현재 침사추이로 가기 위해서 지하철을 탑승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긴 출구로 되어 있네.
이건 엑스지 일 호선.
아, 지하철은 나름 깔끔하네.
아, 저기 그
아, 여기서 아, 얘 다 레인보우로 돼 있네.
여기에서 이걸 타고 요렇게 가는 거네. 이스트 침사추.
아, 빨리 빨리.
나 뒤에 뒤에 조심.
마른 땅에 뭐라고 하셨어요? 네. 마른 땅에 뭐라고 하셨죠?
내려서 할게, 내려서.
여기 여기서는 하면은 사람들이 좀 더 역적될 수 있어.
아, 이게 어 이게 진흙 땅의 장화, 마른 땅의 운동화라고.
비하하는 걸로 들을 수 있어.
진흙 땅엔 장화, 마른 땅엔 운동화.
응.
시작.
진흙 땅의 장화, 마른 땅의 운동화야. 나 하겐다즈 사 먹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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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당신은 빵돌이입니까?
야, 밀가루 중독이라고 할 수 있죠. 밀가루.
커피 하나씩 할까요?
네? 뭐라고요?
커피 하나씩 할래?
커피? 앉을 수 있는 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앉을 수 있는데.
네. 여기는 커피 안 파는 것 같아요.
야마자키
야마자키 뭐야?
야마자키 데스.
그렇죠.
야마자키 데스.
야마자키 ですね.
우리나라를 치면 뭐예요? 철수?
어?
그런 거.
어. 궤적.
우리 미리 건너가 있죠?
이따 와. 이따 와.
팔백십오 남았어.
Thank you. 에이스 아메리카노.
이제 또 성에 존나 꼈죠?
예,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이거 그래야 돼.
비가 너무 많이 오고 바람이 세서 도저히 사진을 찍을 수가 없어요.
뭐 지하철
지금 이제 야시장으로 진입할 거거든요. 여기 한번 읽어보세요.
타임.
部分时间行人不用区。
すごいな。
한번 갔다 돌아올까요?
그거? 와, 춥다.
아직 안 연 데가 많긴 하네요. 아직.
향신료 향이 올라와.
네.
하고네.
네, 화과. 그래서 내가 이거를 못 먹는 거예요.
이거 취두부인가?
밤 되면 여나 보다.
네, 야시장이라서. 아직.
이제 막 슬슬 열 준비하는 것 같아.
네.
저기 조일기구 그냥 우와.
잼스님, 아우, 맛있으십니까?
못 봐줘. 존나 맛있어.
음, 맛있어요.
어우, 어우,
어휴. あ、これがね、やばいんですよ。肉が丸ごと入ってる。
아, 니꾸?
うん。鶏肉かもしれないけど。
아우,
봤는데 셋이 축구팀이 유니폼 바뀌었는데 스폰서가 삼이라고 써 있는 거야. 보니까 이게 이동 통신 회사더라고.
어,
근데 영국 뭐 뭐 뭐.
加上我手上呢支只係行一千四百七十 gram 超級輕便嘅運動神器，索尼三百 mm f 二點八小鏡頭，真係行到邊影到邊，比較輕鬆啊！呢支鏡頭仲搭配咗兩個 X 超線性摩打，極快自動對焦速度以及更加準確嘅對焦追蹤能力，每個動作每個目標都精準捕捉，仲可以安裝埋一點四倍同埋兩倍深距鏡，用一。
まあまあまあまあ。
これはいいです。
야,
いや、これいいんじゃない？
오, 너무 미쳤어. 와, 진짜.
이거를 여기서 사고 싶다. 미풍당당.
침사추이.
이렇게 언제 가고 싶어?
와,
뭔가
아,
와, 이거 우연히 본 건데.
진짜 마지막까지 불태웠다 오늘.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 배터리 한 칸.
배터리, 배터리 한 칸으로 되게 오래 가네요.
아까 두 칸에서 지금 아까 좀 아까 전에 한 칸으로 떨어졌어.
이네.
나니?
진짜 개쩐다.
뭐라고요?
여러분들 홍콩 오세요. 일본 가지마. 홍콩 와. 스트리트의 극을 볼 수 있다. 어, ultimate, ultimate, ultimate street는 홍콩이다.
응, 응, 홍콩이다.
딴 데 가지 마라.
응, 음.
이거 보십시오. 이런 와꾸가 일본에서는 안 나와.
태어났어.
요코하마 가면 안 나오나요?
요코하마는 이렇게 어, 밝지도 않고요. 어, 컬러풀하지 않죠.
신호 걸렸어?
내 앞에 또, 또 스타리 아니야. 존나 웃기네.
아니구나.
나 사실 이렇게 회사 다니면서 이렇게 앉아서 처음이야. 나
육십까지 올렸는데.
야간이라 그런가. 뭐 먹을 거예요?
그래.
이거? 이게 뭐야?
그러니까 먹어본 적 없는 거.
아, 그냥 도전.
어.
진짜 도전 정신 쩐다. 나 호가든 먹을게.
This, I P A, the one, the Hoegaarden one.
So two two I P A, one Hoegaarden, and one truffle fries.
Truffle, truffle fry. 존나 큰데.
이거 다 못 먹어, 나. 먹다 남겨야지 뭐.
야, 슈가즈. やばいでしょ.
내가 한번 물어볼까?
감자튀김 내놔라. 뭘?
혹시 저기 반 프라이드가 우리 거였냐고? 약간 농락하는 거야, 농락하는 거야. 아, 너네 알아, 임마.
아니라고. 그럼 이제 아니라고. 저쪽에서 시킨 거라고.
야, 임마, 내가 짬이 있지, 이 새끼야, 임마, 어?
그래서 현직자 앞에서 줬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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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해산물 먹고 있는데 뭔 감튀요, 씨벌.
괜히 이빨 안 돼.
지금,
예, 쉽지가 않네요.
지금 상황이 감자튀김이 십 분 동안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볼 때는 다른 테이블에 잘못 갔다.
와, 잘못 갔다.
주방이 지금 바쁘다.
아, 바쁘다.
하지만 우리 옆에 테이블에 피자 삼 분 만에 나왔죠?
아.
내가 볼 때 저 감자튀김이 우리 거였었다. 한국어 왜 써서요?
그냥 해본 거죠.
아, 취하,
외국인 외국인인 거 티 내려고.
취하면 한국어를 하시나요? <laughs>
아.